녹화 좀 해놓을게요, 다시. <laughs> 자, 여러분 오늘은 킴사또식 로아온 리뷰 이야기를 시작해 봅시다. 힘겨운 월요일 아침부터 나쁜 이야기를 하는 건 여러분들 일하시는데도 보시는데도 기분이 안 좋을 것 같으니까 조금 좋은 이야기 먼저 시작해 봅시다. 잘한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잘한 부분이 분명히 있으니까 잘한 부분 먼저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첫 번째는 여러분 여기죠? 운명의 빛.
마침내 운명의 수레바퀴가 움직이기 시작했군.
기억하시죠?
기다렸습니다.
운명의 빛 에피소드. 그죠? 요거는 여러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자, 로아 스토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패치라고 생각을 해요. 10년간의 모든 것이 담겨있는 운명의 빛이라는 스토리, 로아의 연출 혹은 그동안의 떡밥 회수가 상당히 많은 부분이 이루어진다고 하니까 스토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설레고 분명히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로 잘한 부분은 운명의 빛, 굉장히 칭찬을 해요. 여기다가 힘도 많이 쏟았을 거고 굉장히 기대해볼 만한 스토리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여러분 뭐니뭐니 해도 이거죠. 모코코 익스프레스, 슈퍼 모코코 익스프레스, 그죠? barrack을 지금 막 키우시는 분들이나 유입하시는 분들 정말 최적의 시기. 기본적으로 6레벨 보석, 1540 레벨에 7레벨 보석, 1580 레벨에 8레벨 보석 4개 더까지 진짜 엄청난 지원이라고 생각을 해요. 보석값만 현금으로 대충 따져도 15만원 이상의 값어치를 가져요. 1540 전에 왜 7레벨 보석을 안 주냐 하실 수도 있는데 모코코 버프 그리고 프로키온의 가오 버프까지 고려한다면 상당히 괜찮은 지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모코코 분들 기준으로도 이런 버프들에다가 6레벨 보석이면 충분히 레이드를 깰 수 있는 정도의 스펙 지원이라고 생각도 하고요. 뉴비분들 잘 챙기는 거 아주 칭찬해요. 부가적으로 아브렐 슈드 더보기 효율 증가, 카드 수집 난이도 하향, 확정 amulet 지급, 무료 배틀 아이템까지 진짜 뉴비분들을 위해서는 아주 정말 제 최고의 패치를 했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 다음으로 칭찬해 볼 만한 것, 자, 여러분들 이번 편의성 개선 다 기억하시나요, 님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원정대 내 아이템 이동 개선, 배템의 원정대와 선박 외형 변경, 섬놀이 입장 개선, 상호작용 개선, 항해주화 개선, 항해협동 개선, 정기선 개선, 영지 업데이트까지 전부 다 쌍수를 들고 환영할 만할 정말 즐거운 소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타깝게도 칭찬은 여기까지. 이제 제가 아쉬운 부분 몇 가지만 간단하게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이번 로아온 난 되게 재밌고 만족하는데 징징이 놈들 왜 이렇게 징징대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희의 현재 모습이 여러분들의 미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21년 7월달 아브렐슈드 출시, 22년 4월달 카양겔 출시, 22년 8월달 일리아칸 출시, 23년 2월 상아탑 출시, 23년 9월달 카멘 출시. 이게 뭐가 문제야? 뭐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자, 여러분 간단하게 그래픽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21년도 로아온 윈터에서 저희에게 보여주었던 1년간의 대략적인 흐름은 이랬어요. 1년에 엔드 콘텐츠 4개, 마지막 군단장이 나온 게 작년 8월인 시점에서 아무리 변수든 어떤 요소든 간에 여름 전에 출시하겠다 하고 연초에 약속까지 해둔 사람들이 9월달로 미루고 아무런 해명도 어떠한 말도 없이 9월에 나옵니다 하는 모습은 너무나도 슬프긴 하더라고요. 업데이트 템포가 느려도 너무 느려요. 자, 다음은 카던이죠. 로아하는 사람들은 뭐 여러분들도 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로아에서 카던은 신이며 반드시 해야 한다. 매일같이 해야 하는 숙제 콘텐츠를 도대체 왜 개선을 안 해주는 건지, 이야기가 안 닿은 것도 아니고 언제 하겠다는 약속도 없고 매일매일 무한의 기다림이 조금씩 조금씩 유저들을 지치게 한다고 생각해요. 다음은 여러분 군단장 딜컷. 1620 다시 플러스 딜러분들은 하칸도 요즘 딜컷 하시죠. 하칸도 조금 패다가 딜컷하고 웜 기다리고, 하부 5, 6 관문은 가서 딜컷만 하루 종일. 아무리 생각해도 아무리 잘 만들었어도 개발자분들 입장 이해는 하겠는데 유저 입장에서도 솔직히 즐길 만큼 즐겼고 돌 만큼 돌았다고 생각해요. 숙제 피로도 완화, 울부짖는 것도 맞아요. 맞는데 우리는 성장 체감하고 싶어요. 정말 많은 시간과 과금도 많이 했어요. MMORPG의 근본인 성장 체감 시켜주세요. 마지못해 포기하는 그런 느낌을 주시면서 저희에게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이 부분은 여러분들 많이 도셨죠. 그동안 저희 고집 감내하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젠 딜컷 확실하게 줄여드릴게요 하고 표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요거는 여러분 다른 데서 조금 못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 요건 제 개인적인 관점이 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멸과 하대 언급을 아예 안 한 부분이 진짜 너무 서운해요. 사멸, 하대 관련 언급이 아예 없었다는 것. 21년 7월부터 꾸준히 있었죠. 그리고 다들 알고 있죠. 트라이에서 사멸은 굉장히 구리다. 이 감성을 도대체 왜 가져가야 하는지 이해를 할 수 없어요. MMORPG는 여러분 인식게임이라고 하잖아요. 내가 애정 가는 캐릭터를 키웠는데 파티에서 오지 말래요. 화면 패턴 보면서 와 진짜 너무 즐겁겠다 하는 생각 저도 들었죠. 근데 사멸로는 도저히 용기가 나지 않습니다.
가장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이에요. 환경 변수라는 것이 작용하고 어그로도 랜덤인데 내가 이 캐릭터를 플레이하면 남한테 어그로 좀 잡아주세요, 헤드 고정 패턴 헤드 고정해주세요 하면서 아쉬운 소리를 해야 되고, 21년 4월 출시한 쿠쿠세이튼 때부터 늘 느끼던 그 감정. 보스가 구석에 박히면 옆에서 손가락만 빨고 있어요. 2년이 지난 23년 4월, 2년이 지나서 23년 2월이 맞는데 23년 2월 마찬가지죠. 상아탑에서 칼테이아, 라카이서스, 파이어혼, 라자람까지도 구석에 박히면 손가락만 빨고 있어요. 이 불쾌감에 관련해서 왜 한마디의 언급조차 없었는지 이게 정말 너무 서운해요. 다음으로 얘기해볼 거는 큐브예요. 에브니 큐브 패치 잘했어요. 잘했어요. 그동안 돌던 회랑 큐브 재미없었고 에브니 큐브로 잘해줬어요. 근데 파멸을 키우는 사람들은 실링, 카드 경험치, 돌파석, 보조재료 등 로아를 하면서 필수적으로 필요한 재화들을 얻으려고 가는데 본인도 알고 남들도 알아요. 우리는 저기서 구려. 똑같이 많은 재화를 쓰고 똑같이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똑같이 많은 애정을 주는 캐릭터인데 큐브라는 콘텐츠에서 왜 이렇게까지 불편함을 겪어야 하는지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은 소통이에요. 마지막으로 소통에 관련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스막의 직원분들이 한국 서버 유저들이 여러분들의 친구, 그리고 여러분들이 말씀하신 의리를 지킨 유저들이 여러분들이 만든 게임의 진짜 유저라고 생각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처한 상황, 그리고 여러분들이 무슨 문제가 있는지 확실하게 오픈을 해주던지, 고객으로서 생각을 하신다면 확실한 결과물을 가져오셨으면 좋겠어요. 금강선 디렉터님이 운영하실 때는 게임이 재미있던 것도 있지만 우리 유저들이 로아라는 게임의 한 부분인 것을 느끼게 해주셨는데, 요즘 제가 유저로서 느끼는 부분은 기다려 하면 기다리는 사람이 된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지금의 모코코 익스프레스를 설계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뉴비분들을 이끄는데 경험치를 쌓는 그 기간 동안 중간 다리를 담당하면서 뉴비분들이 정착하게끔 도와준 사람들이 기존의 유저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하던, 고객으로서의 확실한 대우를 받던 둘 중에 하나는 해줬으면 좋겠어요. 정도까지가 여러분 제가 로아온을 보고 느낀 점, 그리고 제가 생각한 부분들 조금 정리해봤어요. 저는 여러분 이런 입장이고 이런 부분들을 말해줬으면 좋겠고 이런 입장이니까 시청자분들도, 유튜브 시청자분들도 여러분들의 의견도 들어보고 댓글로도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감사하게 잘 읽어보고 피드백 수렴도 하겠습니다. 피드백은 제가 수렴할 건 아니죠. <laughs> 어쨌든 여기까지.